자, 이제 마법을 한번 써볼게요.
우와! 예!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불마법사 키우기. 바로 가보겠습니다.
내가 좀 해봤는데 던전 들어가면 돼.
네. 던전 들어가라고?
어. 내가 지정한 장소에다가 마법이 날라가.
요 액션이 괜찮네.
그렇게 막 마법 쏘다가 mana가 부족해서 스테이지를 못 깨는 수가 있어. <laughs> 마법을 고를 수가 있어, 그리고 밑에.
아,
응, 가면서 다 맞추고 가는 거지.
얘
마법을 바꿔가면서 쓸 필요는 없어, 보면은.
얘네가 날 공격하진 않죠. 약간 좀 그럼 천천히 해도 정확한 샷이 필요하네.
아니, 마구 날리면서 그냥 빨리 잡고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는 게 낫지.
뭐 mana가 부족하다더니 mana 계속 차는데.
레벨업해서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은 상관없는데 지금은 레벨업이 빠르니까 레벨 높아지면 좀 저거 한 거지.
예.
그리고 5스테이지 단위로 해갖고 5, 10, 15, 20 막 이렇게 해갖고 보스가 나와.
예. 나이스.
그리고 이게 막 되게 마법이 많아갖고 지금 착각을 불러일으키는데 사실 마법을 바꿔가면서 쓰는 게임이 아니야.
예.
<laughs> 의미가 없어.
왜?
여러 개 쓰는 게 의미가 없어. 나중에 마법도 따로 레벨업을 시켜줘야 되는데 마법을 여러 개를 레벨업할 능력이 안 돼. 너 이렇게 마법을 막 쓰니까는 망한 거야.
아, 요렇게 된다고?
mana가 떨어져갖고 이제.
아, 뭐야, 이러면 끝난 거야?
이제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야. 이게 내가 이제 스테이지 골라서 들어가면 되지 이제.
아, 오케이, 이렇게? 난 또 1부터 해야 된다고.
아, 그렇진 않지. 이제 장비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예.
이제 스킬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 근데 이쪽에서 파이어 브레스는 이만큼 필요한데 나중에 얘는 mana가 690이 들어. 근데 내 총 mana가 690이 안 될 거야 아마.
이거.
일단 레벨업을 좀 해야겠지 일단은.
자, 여러분, 이제 저희가 mana가 드디어 708이 됐습니다. 최고 마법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현질을 해야지 일단.
일단 최고 마법을 사는 거죠. 6,000개로 최고 마법을 바로 사겠습니다.
맨 마지막 마법 파이어 레인.
잘못 누르지 마요. 갑시다. 오케이. 우리는 이제 이걸 한 번 쓸 수 있어요.
어야, 강화할 때 2.8억 들어.
뭐냐?
<laughs>
자, 이제 마법을 한번 써볼게요.
우와! 예!
이거지!
예! 게임이 이렇게 쉬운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일단 이렇게 두고 형, 우린 밥을 먹고 옵시다.
아, 이제 나갔다 오자.
우리가 지금 얼마나 컸냐면은 일단 던전을 딱 들어가 볼게요. 던전에 지금 676층. 그러니까 아까랑 얼마 차이가 나지 않아요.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못 키웠기 때문에.
<laughs> 한 방은 안 되네. 두 방은 돼야 되네.
이게 지금 뭐 저희가 좀 더 방치를 하면 좀 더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지금 보니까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다른 거 컨텐츠 한번 해보죠, 저희가.
일단 5단위로 보스가 있으니까 5단위로 일단 680층에서 한번 얼마큼 센가 보고.
예.
요 정도. 그래, mana가 아직 많이 남지.
뭐 mana가 아직 5분의 4 정도 남았는데, 그리고 또 저희 아까 이제 유물 이제 좀 레벨 좀 올려놨죠.
돈도 많아 지금 아직.
다 올린 거. 유물도 지금 4레벨이고 3, 4.
유물도 4 위에는 뭐 그 마력 올려주는 거는 4까지 해놓고 이쪽 mana양 늘려주는 거는 지금 mana가 부족함을 느끼지는 않아가지고 mana는 안 올리고 크리티컬 확률 좀 올리고 그다음에 크리티컬 데미지 올려주고.
그쵸, 그쵸, 그쵸. 4까지 올리고 나면 이제 한 번 올리는데 50억씩 드네요.
그리고 이거 gem도 많이 들어가지고 좀 부담스럽고, 그리고 돈은 빨리빨리 모아야 되니까 돈 모으는 거 해가지고 이제 mana랑 관련된 거 빼놓고는 다 4를 만들어놨어 일단.
그쵸. 돈은 빨리 모아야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장비도 이제 요런데 지금 올리자.
아, 업그레이드 하죠. 예.
<laughs> 파이어 레인을 이만큼 해놨는데 일단 우리 보스 잡아야 되니까 보스 잡을 때는 fireball이 좋으니까
저기 이쁘네. 단일 공격으로.
Fireball을 일단 뭐 다른 게 더 좋을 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단일 공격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쵸. 나머지는 우리가 또 모험을 해봐야 되니까.
이것도 단일 공격은 아닌데 범위가 좁은 거지 정확히는.
그쵸.
그래가지고 일단은 얘를 최고 레벨이에요.
뭐야. 네, 25가 최고 레벨이네요. 의도치 않게 알아버렸어요.
<laughs> 보스 레이드를 들어가면 일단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지금 현재 여기 한 군데.
유령 마법사. 우리 레벨이 몇이지?
우리 245.
뭐야, 60 이상인데 245가 들어오면은
한 대 빡 치면은 이만큼 달아.
뭐야, 이거 너무 쉽잖아. 에이, 이거 에이, 너무 쉽네.
벌써 죽었는데 지금 이게 떨어지는데 아직 시간 걸리지. 너도 죽어라 그럼.
<laughs>
<laughs> 얘를 한번 잡아봅시다. 얘도 보스니까 당연히 fireball로 빵 하면, 오, 얘 안 달아 피가. 뭐지?
뭐야.
이때 다나? 이때 단다.
아, 이때구나.
야, 너 왜 이렇게 저거하냐?
이분 좀 뭐 좀 타네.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mana를 좀 채워야 될 것 같아.
아, 쫄을 죽이면 mana가 차네요.
쫄 잡으면 얘네가 이게 생기니까
오케이.
이렇게 해갖고 차근차근 하나씩 조금 조금 시간 걸리더라도 좀 잡으면 될 것 같아.
아, 이게 또 보스 레이드라고 패턴이 있어야.
이건 패턴을 즐길 줄 아는 남자. 야, 피통이 너무 커.
그러니까 이거 좀 레이드하는 맛이 나는데 살짝.
mana가 꽉 찼어.
Mana 꽉 찼네? 뭐야 이거.
근데 계속 들어와.
이것이 창조 경제인가?
<laughs> 마무리는 파이어 레인으로 해볼까?
굳이? <laughs>
Fireball로 하자 그냥.
네, 다른 속도가 좀 차이 나네요.
<laughs>
여기까지 해서 못 깨는 게 더 웃긴 건데.
완전 짜증나잖아.
보스 포인트 1점.
돈도 이만큼 모였어요. 레벨업도 하고 68gem에다가 111억 골드.
와, 역시 보스레이드가 짱이구만.
빠밤. 아이고. 그래서 더 이상 들어가시는 데 없고 300레벨 돼야 되니까.
예. 저거 이제 엔드 컨텐츠까지는 이제 만약에 못 가더라도 좀 최대한 한번 올려와서 호응 보고 올려올게요.
3000 스테이지 도전!
전 스테이지 도전?
네가 하는 거야.
와, 형. 내가 가끔 존경을 하는데 형을 이럴 때라니까. <laughs>